박지현 공연 중 갑작스러운 눈보라. 그래도 팬들은 끝까지 응원. 감동의 현장. 트로트 왕자 박지현의 공연에서 예상치 못한 자연의 변수가 발생했다. 최근 한 야외 무대에서 공연을 펼치던 중 갑자기 강한 눈보라가 몰아쳤다. 하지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자리를 떠나지 않고 꿋꿋이 응원을 이어갔고, 이에 감동한 박지현 역시 끝까지 최선을 다하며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냈다. 눈보라 속에서도 멈추지 않은 무대. 해당 공연은 야외에서 진행되었으며 박지현은 대표곡을 부르며 팬들과 뜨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런데 예기치 않게 강한 바람과 함께 눈이 쏟아지기 시작했고 무대 위 상황이 급격히 악화되었다. 일반적으로 이런 악천후가 발생하면 공연이 중단될 수도 있었지만 박지현은 흔들림 없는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공연을 이어갔다. 마이크를 단단히 쥐고 무대 위를 활보하며 팬들에게 끝까지 최고의 무대를 선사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 박지현을 감동시키다. 눈보라가 점점 심해지자 일부 관객들은 옷깃을 여미며 추위를 견뎠지만 아무도 자리를 떠나지 않았다. 오히려 팬들은 더욱 큰 함성과 응원으로 박지현에게 힘을 실어주었다. 박지현, 박지현을 외치는 소리가 공연장을 가득 채웠고 응원봉과 피켓을 흔들며 그를 응원하는 모습이 이어졌다. 이를 본 박지현은 감동을 감추지 못한 채 팬들을 향해 손을 흔들고 눈시울을 붉혔다. 그는 추운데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며 즉석에서 팬들을 위한 특별 앙코르 무대까지 선보이며 보답했다. 핫산, 팬들의 반응, 추위보다 뜨거운 감동을 받았다. 공연이 끝난 후 팬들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감동적인 후기를 남겼다. 눈이 뻥뻥 내리는데도 끝까지 열창하는 박지현, 정말 프로다. 추웠지만 박지현 덕분에 마음만큼은 너무 따뜻한 공연이었다. 팬들도 가수도 하나가 된 순간 잊지 못할 무대였다. 냠, 박지현 팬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 공연이 끝난 후 박지현은 개인 SNS를 통해 직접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는 추운 날씨 속에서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도 끝까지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라고 전하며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눈보라 속에서도 빛났던 그의 열정과 끝까지 자리를 지킨 팬들의 뜨거운 사랑. 박지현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낸 감동적인 순간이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